상쾌한 새벽 차 한잔의 힐링 새벽Tea톡 김은영입니다. 자신의 내적 존재를 인식하는 길을 안내하는 바가바드기타 오늘 새벽에 만나보았는데요. 아, 정말 이 크리슈나가 전해주는 또 다른 신적인 길에 대한 안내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오늘 제십육 장 신적인 길과 악마적인 길 중 신적인 길에 대한 크리슈나의 안내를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르주나여, 두려워하지 마라. 마음을 깨끗하게 지켜라. 영적인 수행의 길에서 흔들리지 마라. 대가를 바라지 말고 베풀라. 감각의 욕구를 절제하라. 신실한 마음으로 신을 섬겨라. 경전을 탐구하여 진리를 깨달으라. 집착을 버리고 포기에서 오는 즐거움을 누려라. 누구를 향해서든 분노하거나 해치지 마라. 모든 존재를 자비로움으로 대하라. 욕심을 부리지 말고 선을 행하라. 강인한 정신력과 인내심과 순결함을 키워라. 누구에게도 원한을 품지 마라. 자만심을 버리고 겸손해라. 크리슈나가 또한 아르주나에게 이야기하죠. 외적인 대상과의 접촉에서 비롯되는 즐거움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기 마련이다. 그렇게 한계가 있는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이 모든 괴로움의 원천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런 즐거움을 추구하지 않는다. 오히려 지혜로운 사람은 아무 것에도 걸리거나 속박되지 않는 자유로움, 그야말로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해탈을 유일한 목표로 삼는다. 바로 이렇듯 지혜로운 사람은 욕망과 두려움과 분노에서 해방되어 영원한 자유에 이르는 것만을 목표로 삼는다. 사실 우리가 좋은 일을 한다고 어떤 일을 도모하면서도 그 일에 대한 결과에 많이 집착을 하잖아요. 그런데 크리슈나가 이야기합니다. 늘 해야 할 일을 성실히 하면서 행위의 결과에 관심을 두지 않고 해야 할 행동을 하는 사람이 진정한 포기자이고 그런 사람이 진정한 요가 수행자이다. 오늘 우리는 이 크리슈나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에고 의식을 정복한 사람, 지극한 평화 속에서 춥거나 덥거나 즐겁거나 고통스럽거나 남이 칭찬을 하거나 욕을 하거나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는 에고 의식을 정복한 사람으로 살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마음이 우리의 유일한 친구이자 적이죠. 내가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내가 참나 아트만 나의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또 나를 아주 구속하는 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에 깨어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먹기에 따라 나는 나의 친구이자 적이 될 수 있다는 것 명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